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보승희 장성호의 정치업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TV자유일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이게 보수 진영에서 볼 때 현재 상황이 너무 안녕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또 아주 어 뭐랄까 칭찬해줘야 될 사례도 있어요. 자유통일당이 대통령 후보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구주와 변호사인데요. 당초 정치 경험이 많은 이종혁 사무총장이 추대됐지만 더 젊고 미래가 있는 구주와 변호사에게 조건 없는 양보를 했다고 합니다. 국민의힘에서 김문수 후보를 선출해놓고 갑자기 무소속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하라고 압박하면서 벌어지는 싸움과는 참 대비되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예, 대비되지만 정치판에서 보면은 어, 가장 시끄럽게 본인이 깜빵에 가지 않을 정도로 시끄럽게 해서 하는 것이 국민적 관심을 끈다고 하고, 그것이 노이즈 마케팅입니다. 소위 말해서. 그래서 국민의힘이랑 민주당이랑 지금 보면 어, 민주당이 훨씬 앞서가 있지 않습니까? 지지율도 그렇고 대선 후보 지지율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저것을 깰 수 있는 방법은 국민적 관심을 끌, 끌 수 있는 여러 가지 소재가 있어야 되는데, 물론 지금 김문수 후보가 민주적 정당성을 갖고 당헌 당규에 따라서 당, 대, 당 대선 후보가 됐지만 지도부에서는 뭐 바로 내려오라는 그런 취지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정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국민적 관심을 훨씬 더 증폭시키고 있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지표를 보면은 그 국민의힘 김문수, 이재명 팔 대 이 정도 지금 어, 빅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훨씬 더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은 국민의힘 엄청 욕을 먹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정당이냐, 해체해라, 어, 뭐 쌍권은 물러나라, 쌍권은 뭐 은퇴해라, 뭐 더 심한 말도 많이 에스엔에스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어, 극복을 하면 어, 보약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노이즈 마케팅으로 뭐 효과를 얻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보수 시민들을, 국민들을 실망시키는 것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좀 있고요.
이제 지금은 실망은 하겠죠. 당장은 실망하고 욕하고 왜 너희들은 그거밖에 안 되냐. 아름답게 단일화해서 후보 내서 그 후보를 중심으로 열심히 선거운동, 선거운동이라는 것이 열심히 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국민적 관심을 끌 수 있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군, 군, 국민적 관심을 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과거 같으면 무슨 권율 장군의 갑옷을 입고 운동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내일 모레 등록을 하고 월요일부터, 어, 월요일부터죠. 월요일부터 선거운동이 시작되고 이십삼 일 동안 선거운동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십삼 일이면 거의 세상이 한 세 번, 네 번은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결과는 두고 봐야 된다.
근데 참 뭐 <laughs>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 회담 뭐 일 차하고 이 차 어제 했죠. 서로의 입장 차이만 확인하고 끝이 났고 당 지도부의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십일 일까지 단일화를 못하면 사퇴한다는 배수의 진을 치고 권성동 원내대표는 당 단식 농성을 선언했습니다. 김무성 전 의원, 유준상 전 의원도 어, 단일화할 때까지 무기한 단식하겠다라고 후보를 압박하고 있고요. 현역 의원 전체가 단식에 돌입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국민의힘이 이렇게 결기가 있는 정당이었던가요?
글쎄, 뭐 저는 국민의힘 소속이고 어, 위원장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 결기가 있다 해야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음. <laughs> 네. 사실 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때 국민의힘이 이런 결기를 보였다면 저는 헌법재판소의 결과도 어, 이 재판 결과도 저는 달라졌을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죠.
단식할 때 안 할 때를 지금 못 가리고 있는 거 아닌가.
아니, 본인들은 또 이 국면이 이재명 대표를 잡기 위해서는, 이재명 후보를 잡기 위해서는 어, 단일화를 해야 된다.
네?
그런 결기라든가 의지를 단식이라는 것으로 통해서 보여주는데, 어, 결국은 인위적인 단일화가 성공할 수가 없을 것이고, 어, 당에서 당헌 당규에 따라서 선출된 후보가 있고, 그리고 당, 당무 우선권에 따라서 지금 당 대표 역할을 김문수 후보가 하고 있는데 그 역할을 하나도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어, 당헌 당규를 위반하는 어, 그런 상황이 될 가능성이 크고, 이것이 지금 일정 부분 법으로 가고 있는데, 어, 당에서 대선 후보가 선출이 되면 당에서 어, 후보가 어, 당, 대, 당 대선 후보실에서 근무를 하고, 그리고 당의 사무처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고, 그리고 선대위를 꾸려줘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당에서는 어, 대선 선대위를 꾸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아마 업무방해라든가 그런 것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후보 등록을 앞두고 어, 이 지금 해야 될 일들이 많잖아요.
네.
뭐 유세차도 미리 제작해야 되고, 그다음에 공보물, 어, 뭐 벽보 이런 거 디자인 다 해야 되고, 그렇죠?
네.
뭐 시안 같은 것도 보내서 선관위 그 검토를 받아야 되고, 지금은 그런 일들이 하나도 진행이 안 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칠 일까지, 그저께까지 공보물, 팜플렛이죠.
음.
어, 홍보, 홍보물에 대해서 선관위에 제출을 하게 돼 있는데 아직 제출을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것이 아마 인쇄가 십삼 일인가 십사 일 날까지 인쇄를 해서 선관위에 넘기면 선관위에서 이제 이것을 봉투에 담아서 각 유권자한테 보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 물론 뭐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음, 음.
어, 디자인과 준비해놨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아, 자체적으로 했습니까? 당의 도움을 안 받고?
예, 도, 도움을 일정 부분 조금씩 받고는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근데 그게 좀 상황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일각에서는 들으니까 이 한덕수 후보의 프로필 사진 찍는 거를 당에서 지원을 해줬다. 현재 무소속 후보인데. 이런 문제 때문에 김문수 후보 측은 어, 한덕수, 권영세, 권성동, 어, 의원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을 검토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뭐 자세한 내용 어떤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무소속 후보는 어, 정당에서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선거법 위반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기부금품법에도 저촉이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어, 국민의힘의 당직자라든가 당원이 무소속을 지원해주면 탈당을 하고 지원해주게 돼 있는데 지금 일부 의원과 당 대변인했던 분, 당협위원장들이 가서 돕고 있거든요.
음.
그런 것도 다 선거법 위반인데 음. 굳이 지금은 그런 거에 대해서 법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겠지만 이것이 만약에 내일 모레 어, 선관위의 등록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고 어, 그런 상황이 도래하면 모든 것이 다 법정으로 갈 사안들입니다.
네. 음.
그래서 짜옥짜옥 다 쌓아놓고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선거법 위반이면은 상당히 엄청나게 엄격한 것이 선거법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것이 어, 지금 차곡차곡 쌓여 있어서 물론 뭐 이양수 사무총장 같은 경우는 그 문서, 어, 사진 촬영 문서는 그 어, 혹시 같은 당으로 출마할 수가 있기 때문에 두 분을 상대로 해서 준비를 해놓으라고 했다.
음.
그러나 실질적으로 하지는 않았다.
음.
뭐 그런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에 대해서 어떤 모의, 모의라고 하죠. 어?
네.
어떤 선거법, 저기 법적으로 얘기하면 어, 이것에 대해서 준비는 했지만, 모의는 했지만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았다.
음. 안 왔다. 음.
그런데 실질적으로 가서 또 아니 사진을 찍었다고 또 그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확실합니까? 사진 안 찍었습니까? 음. 아, 그 둘이, 두 분이 같이 찍으려고 했는데, 뭐 단일화도 될 수 있고 해서.
예, 그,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사이가 안 좋아서 박수영 의원한테 제안을 했다. 박수영 사이가 안 좋으니까 각자 찍는 게 좋겠다 해서 사진을 지금 찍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건 좀 문제가 <laughs> 심각하죠.
예, 그건 이제 뭐 우리가 뭐 그렇다 하고 어, 추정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나중에는 어, 사법당국에서 이제 판단할 거고 만약 고소고발이 들어가면 그때에서 이제 이제 사정기관에서 판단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음. 이 선거가 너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디 마이너스 이십오 일입니까 지금?
네, 이십오 일.
네, 이런 상황에서 후보자를 정하지 못해서 우왕좌왕하고 어, 조금 저는 국민의힘 자체가 아, 그래도 후보를 선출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단일화, 뭐 조금이라도 지지율 높은 분과 단일화를 하기 뭐 해서 경쟁력을 높이겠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이해는 하지만 그 방법에 있어서 좀 잘못됐다. 김문수 후보가 오늘 뭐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저 당대표로 선출되고 나서 권성동 기, 저 권성동 권영세 의원이 찾아와가지고 바로 어? 선대위 구성은 어떻게 하겠다라는 얘기도 없이 단일화부터 해라라고 압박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당의 정상적인 모습입니까?
아, 그러니까 뭐 비판이 뭐 보통 받는 것이 아니고, 어, 저도 이렇게 당이 이렇게 어떤 절차적 민주주의라는 거기 당헌 당규에 따른 법적인 절차대로 움직이면 아무 이상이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그리고 경선, 선거에서 공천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고 총선이라든가 지방선거 공천 때 목숨을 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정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음.
기회의 공정, 시간의 공정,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선거 절차적 공정, 그런 것 중에 하나만 이상이 있어도 이것은 불공정한 게임이 되는 겁니다.
절차적, 절차적 공정. 네. 음.
그래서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아니 그러면 우리가 팔 강에서 국무총리 사, 사퇴하고 들어오던가 아니면 사 강에서 들어와서 입당해서 들어와서 경선을 똑같이 하고 검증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음.
그런데 그거 하지 않고 밖에서 쭉 끝까지 있다가 이쪽에서 딱 되니까 무소속으로 나와서 여론조사에서 결정하자.
음. 음.
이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니까 여론조사 방식이나 이런 것도 자당의 후보인 김문수 후보와 우선적으로 의논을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도대체 한덕수 후보는 계속 당의 뜻, 당의 뜻 하는데 무소속이면서 어, 도대체 그 시나리오를 언제부터 알고 있었느냐. 지금 대답하면, 이거 회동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역, 역사적으로 단일화는 어, 당, 어, 국민의힘도 마찬가지. 어, 당헌 당규 칠십사 조에 보면은 당무 우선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 당무 우선권이라는 것은 대표나 원내대표는 빠져라.
음.
어, 대, 저, 당, 저기 대선 후보가 선출된 순간 이 사람이 대표고 선거 끝날 때까지 당을 이 사람이 운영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당무 우선권을 가지고 있는데 어, 뭐 저기 사무처에서 일체 안 도와주고 그리고 또 뭐 뭡니까?
음.
도와주지도 않고 그리고 선대위도 구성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 이건 업무방해죠, 업무방해.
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어쨌든 지금 김문수 후보는 권성동, 권영세 지도부의 면전에서 오늘 열두 시에 속보가 떴어요. 뭐 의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무소속 당 후보 만들려는 불법 수단을 즉각 중단하라 이렇게 주장했어요. 지금 당에서 하고 있는 일련의 행위들이 아직 법적으로 뭐 고발을 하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이게 불법 행위다 이렇게 어, 확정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권영세 위원장 반응은 너무 뜨뜻미지근해요. 어, 김문수 후보가 여기 나와서 한 얘기가 이 우리 국민들이나 어, 의원들이 기대한 내용과는 너무 다르다. 솔직히 대단히 실망스럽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죠.
이제 아까 제가 그, 그것을 유튜브로 봤는데 그 원내 거기 원내 의원 총회를 하는데 이제 김문수 후보가 처음 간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까 뭐 한 열두 시 넘어서 의원총회 국회 예결위 회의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어 권성동 그리고 그 원내대표하고 그리고 이제 비대위원장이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기다리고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아주 막 극진히 예우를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갑자기 극진히 예우를 하더니 꽃다발도 줬어요.
네. 음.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올라가서 아, 그동안 뭐 축하드리고 뭐 민, 노동운동을 한 여러 입지전적인 그리고 스토리가 있는 대단한 우리 대선 후보가 어, 이 자리에 오셨다.
네. 음. 음. 음.
박수 한번 쳐줘라.
음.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본인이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하여튼 이상한 말 했어요.
네.
깜도 안 되는, 깜냥이 안 되는, 어?
아, 네.
김문수 후보한테 깜냥이 안 되는 그런 말을 도대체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 어제는 권성동 의원이 그 알량한 후보를 못 내놓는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표현을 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알량은 후보죠. 알량.
예, 알량한 후보.
깜냥이 아니고. 알량 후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전에 이제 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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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아, 그거에 대해서 사과를 했군요. 알량한 후보라고 했던 거.
권성동 원내대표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꽃다발을 줬어요.
음. 네.
그리고 사진 찍고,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가 나가서 에이포 한 장을 딱 꺼내서, 어, 왜냐하면 또 이게 흥분할 수가 있고, 잘못 말을 하면 이제 안 되니까 에이포 한 장을 딱 해서 그대로 읽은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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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김문수 후보는 네.
예. 아니, 권성동 원내대표도 읽었어요. 원고를 보고.
나 서로 흥분하지 않으려고 나름 노력을 했네요.
예. 예, 흥분하지 않으려고. 예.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그렇죠. 이것은 당무 우선권이 있는데, 어, 원내대표하고, 어, 저기 비대위원장이 이거에 대해서 모든 걸 불법적으로 지금 다, 강제 단일화를 시키고 김문수 후보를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다.
음. 음.
이러시면 되겠냐.
음.
나는 어, 민주적인 정당성 있는 후보이기 때문에 절대 물러나지 않고 끝까지 해서 어, 대선에서 이기겠다.
네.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그다음에 이제 권영세 비대위원장 올라가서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뭐 덕담이 아니고 이제는 이제 김문수 후보 얘기를 듣고 어, 실망스럽다.
음.
더 이상 회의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그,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하고 그냥 퇴장을 해버렸어요.
자.
퇴장을 하니까 김문수 후보도 그냥 아 그럼 나도 퇴장하겠다. 같이 잘 됐지 않아요?
음, 아니, 음, 네.
그래서 퇴장을 해서 의원들이 뭐 항의하고 왜 우리랑 얘기하고 가야지 가냐.
음,
아니 저기 지금 비대위원장도 나가는데 나도 나가겠다 해서 그래서 나온 겁니다.
음. 자, 국민의힘은 좀 더 냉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당의 대통령을 지켜야 될 때는 모두 다 침묵을 했습니다.
네.
왜? 지나가는, 뭐 흘러가는 권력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나 어, 미래의 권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이거는 본인의 앞으로의 입지와 관련이 있고 본인이 계속해서 국회의원을 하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목숨 걸고 지금 뭔가를 하려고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부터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음.
근데 어, 뭐 지금 뭐 한덕수 후보를 이렇게 하려는 이유가 내각제를 하기 위해서다. 내각제를 하면서 한덕수 후보에게는 어, 뭐 그냥 상징적으로 대통령 자리를 주고 의회 권력을 그다음에 당권을 본인들이 갖고 가고 싶어하고 거기에 지방선거에서 힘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내막이 있다. 뭐 이런 거 다 저는 썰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
아니에요. 이제 한덕수 총리는 이제 내각 수반이 되는 게 아니고 대통령 요번에 당선되면 대통령으로 하면서 삼 년까지만 임기를 마치고 그 다음에 내각제로 하면 어, 그 다음부터 하는 거죠.
네. 네. 내각제로 간다. 예, 예.
그,
그리고, 그리고 당권은 당이 다, 다 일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대통령을 하는 삼 년 동안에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의원들이 목숨 걸고 단식을 해가면서까지 한덕수 후보를 추대하려고 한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예.
그, 지금 목숨 걸겠다는 거 아니에요?
목숨을 걸었어요?
뭐 단식을 하겠다는 사람, 김미애 의원부터 왜 윤석열 대통령 그렇게 따라다닐 때는 어쩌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당했을 때는 목숨 걸고 했어요? 반대했어요? 단식했어요? 안 했잖아요.
아니, 김미애 의원 같은 경우는 뭐 김문수 후보 저 부산 쪽 순시하는데 옆에 딱 붙어가지고 사진도 무지하게 찍고 요, 요 최근에도 그렇게 하고 다녔.
말도 한마디 안 꺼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예? 그래 놓고는 지금 와가지고 지금 단식하면서 아니 자기들이 뽑아놓고 지금 후보 사퇴하라고 압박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단식하기 전날도 김문수 후보 수행하면서 사진 많이 찍었습니다.
아, 그분 사진 찍는 걸 원래 좋아해요.
아, 그래요? 잘 아세요?
예, 잘 알지만 잘 모른 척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어. 예.
근데 아, 저는 김, 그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후보가 만약에 단일화를 하더라도 일정 부분 국민 앞에 검증받을 시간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절차적인 정당성, 절차적인 과정 없이 무리하게 이렇게 어, 당의 후보 선출해놓고 무조건 단일화 하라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폭력이고, 이런 절차를 지키지 않는 정당이라면 아니 한덕수 후보 내보내가지고 당선시키면 뭐합니까? 이거 저는 민주당보다도 <laughs> 못한 정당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국민의힘이 좀 더 냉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금 보세요. 김문수 후보 여론조사에 보면은 그 저기 뉴스피릿에서 한 여론조사입니다.
네.
여기는 물론 이제 뉴스피릿 자유통일당 쪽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김문수 후보가 사십육 점 팔 퍼센트, 한덕수 후보가 이십팔 점 칠 퍼센트, 김문수 후보가 훨씬 높은 걸로 나와요.
게임이 안 되네요.
예. 그리고 일반적인 여론조사에서도 이재명 대 김문수, 이재명 대 한덕수 했을 때도 이십, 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자당의 후보가 뭐 십 퍼센트 이상 지는 걸로 나온다, 한덕수 후보보다 경쟁력이 십 퍼센트 이상 없다 이러면은 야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우리 보수를 지키기 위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거는 이해가 돼요. 근데 김문수, 한덕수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자당 후보를 교체해야 되죠? 정말 납득이 안 되고요. 심지어
근데 뭐 본인들하고 한덕수 예비 후보는 당에서 도와준 적 없다.
네. 음.
뭐 전화 통화도 안 한다. 뭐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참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그럴 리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이 리얼미터 조사예요. 이게 전주 엠비씨에서 나왔던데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사 점 육 퍼센트 차로 이기는 걸로 나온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김문수 후보 자체가 뭐 당의 경선을 거쳐서 어 지금 이 되는 과정에서 국민들이 많이 판단을 하셨을 거고 자체적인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까 거기 그 김문수 후보가 국회 의원총회장에서 저, 저 여론조사 얘기하면서 저는, 아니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에 대해서 여론조사 이긴 것도 지금 나오고 있다.
어? 네.
음. 근데 한덕수 예비 후보는 그런 적이 있느냐.
음.
그러면서 무슨 단일화를, 그리고 당에 어, 당비 일 원 한 푼 내본 적이 있느냐. 없지 않, 않냐. 본인은 어제 그랬습니다. 본인은 당에 특별당비로 이십억 정도를 냈다. 어, 경기도지사 선거하고 끝나서 후원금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돈을 다 못 쓰고 남는 것을 후보자가 처리하게 돼 있는데 그걸 당에다가 그냥 기부를 한 겁니다.
음. 음.
특별당비로.
네.
어, 그런 것을 얘기를 많이 하면서 비교가 되니까 일반 국민들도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해폭이 조금 넓어지고 이렇게 뭐 막 시끄럽게 싸우면서 어, 드디어 국민적 지지라든가 지지보다도 먼저 정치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지도, 그 다음에 지지도예요.
음. 네. 음.
처음에 사람들이 아, 김문수가 있구나.
음.
근데 김문수를 모르고 찍으면 이 사람이 안 찍습니다.
음.
그래서 첫째는 김문수를 알고 인지도, 그 다음에 아, 이 사람 괜찮네, 지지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인지도와 지지도, 지금 현재는 인지도를 상당히 높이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상황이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음.
물론 어, 쌍권, 권영세, 어, 그리고 권성동, 어, 이 두 분이 지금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그럼에도 여러 가지 어, 우리한테 나중에 플러스 될 요인이 많다고 봅니다.
음. 그러면은 이렇게 말 많고 원칙 없는 단일화의 끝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해 보시죠.
어, 한덕수 후보가 뭐 수차례 얘기했습니다. 갑자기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십일 일까지, 십일 일이 등록 마감일이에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등록이에요. 그래서 아마 김문수 후보는 내일 접수 등록, 후보 등록을 할 건데 모레까지 단일화가 안 되면, 한덕수 후보로 본인으로 안 되면 본인은 그냥 여기서 드롭하겠다, 끝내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협상이라는 것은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치를 아직 모르고 순수한 사람이에요. 어, 왜냐하면 그러면 십일 일까지만 김문수 후보가 아, 내가 정통성 있는 당 후보다 해서 십일 일까지만 버티면 그냥 후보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내가 뭐, 뭐 스물두 번의 단일화를 하겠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단일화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두 번, 세 번 지금 서로 모아서 계속 토론하고 있지 않습니까? 단일화 방안에 대해서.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서 시간이 다 가지 않을까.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결국은 등록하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어, 당에서 지금 뭐 여론조사를 뭐 이게 불법인지 합법인지 모르지만 어, 한덕수, 김문수 후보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한 명을 어, 비대위에서 음.
음. 음. 네. 네.
통과시킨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건 이제 또 바로 법적인 조치가 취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이제 당헌당규 제칠십사 조 이 대통령 후보자 선출에 대한 특례, 대통령 후보를 뽑았는데 여기에서 상당한 사유가 있을 때, 그럴 때는 후보를 교체할 수 있다고 그래요.
음.
상당한 사유가 뭐냐?
음.
당헌 당규를 명확하게 위반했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이번 저 김문수 후보 뽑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해당이 안 되는데 무리하게 하더라도 바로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오냐?
네.
국민의힘은 이번에 대선 후보를 못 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그걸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거기까지는 설마 안 가려고.
네, 중요한 것은 뭐 김문수 후보로 단일화가 되든 뭐 한덕수 후보로 단일화가 되든 어쨌든 보수 전체가 뭐 단일화가 되고 힘을 모으는 거, 그건 지금 뭐 정말 필요한 순간입니다.
네.
그러나 적어도 절차에 따라 또 대통령 후보를 선출해놨으면 좀 예우를 갖춰서 또 그분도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실컷 경쟁해서 어, 대통령 후보가 됐는데 그걸 포기하고 뭐 단일화를 할 때는 뭔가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이 너무 국민의힘 지도부에 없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 국민의힘 의원들은 어쨌든 뭐 뭐 절, 절차고 뭐고 막 일 퍼센트라도 이겨야 되니까 지금 이성을 잃고 어, 히, 그 숫자로 지금 김문수 후보를 압박하는 듯한 모습은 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누가 더 경쟁력이 있을지는 뭐 여론조사를 하든 여론조사를 바탕으로 어, 각자 후보가 판단을 해서 단판을 짓든 그것은 뭐 두 분이 해야 될 몫이고요. 네.
예, 이제 뭐 김문수 후보는 정치도 오래 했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현역 의원들이 부담스럽기는 하겠죠.
음.
그런데 그게 중요합니까? 어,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는 걸 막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한덕수 후보가 되면 어, 한덕수 후보는 그냥 대통령 역할을 형식적으로 하고 그 밑에 나머지 내치 총리라든가 의원들이 국회에서 많이 서포트를 해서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나 그렇게 해서 한 명의 대통령이라는 중, 중요한 자리를 그렇게 잘못 써버리면 대통령은 정말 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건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순리대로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 국민의힘의 지금 후보 단일화 이 사태, 어, 뭐, 민주당 전 의원, 의원이었던 우상호 의원은 아싸리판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재명 후보는 요새 아주 싱글벙글 웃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김문수 후보가 후보자 지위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한 것이 뭐 인용이 될 것인가 기각이 될 것인가 결론이 날 것 같은데요.
네네.
참 그 대통령 후보를 선출해놓고 이거 역시도 법원의 판단에 기대야 되는 지금의 현 상황 굉장히 참담합니다만, 어쨌든 어, 보수의 그 뭐 국민의힘 후보가 정리가 돼야 결국 뭐 자유통일당 후보하고도 연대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어, 또는 뭐 여기가 정말 실망스러우면은 자유통일당이 더 뭐 힘을 찾을 수도 있겠죠. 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민주당의 이재명이 당선되는 것만은 우리 보수 시민들이 원하지 않는다. 이게 결론입니다. 어쨌든 후보 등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좀 다들 좀 욕심을 내려놓고 뭔가 미래를 향해서 앞으로 나가는 모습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후보 등록이 뭐 바로 내일 시작해서 모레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는 대한민국의 역동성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어, 국민을 생각하고 모든 것을 하면 답이 나와 있는데 국민보다도 본인들만 생각해서 정치를 하니까 국민들이 짜증나고 힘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에게 개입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네.
위임된 권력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 것을 총선, 대선 때 어, 국민들이 심판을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네. 자유통일당의 어, 후보 선출에 있어서의 아름다운 양보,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